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러닝이 대세인데요. 지난 시간에 러닝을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공유해드렸죠. 러닝을 하면 몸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도 근육이 생기고 또 뇌가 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우울하고 답답할 때, 또 뇌가 지쳤을 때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산소를 마시면서 운동하는 것이고, 이러한 유산소 운동의 끝판왕이 바로 러닝입니다. 그래서인지 곳곳에 러닝을 하고 또 매일 러닝을 생활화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몇 킬로미터를 얼마 만에 돌파했는지 그 기록갱신에 <laughs> 주로 관심이 있는 반면에 러닝을 하면서 먹는 음식은 굉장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몸은 쓰면 쓸수록 음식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자동차에 저가 휘발유를 넣고 달리게 하면 유독가스가 나오지만, 좋은 기름을 넣고 달리게 하면 엔진이 부드럽게 돌아가는 게 이치죠. 우리에게 연료가 되어주는 것이 음식인데, 좋은 연료를 넣어줘야 오장육부를 망가뜨리지 않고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러닝 전후에는 비유를 들자면 고급 휘발유를 넣어주는 것이 좋은데, 고급 휘발유가 되는 음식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가공을 최대한 덜한 자연식입니다. 얼마 전에 자연식품에 반대가 되는 초가공식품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초가공식품들이 바로 저가 휘발유에 해당하고요. 러닝 전후에 이런 음식들을 주입을 하게 되면 칼로리는 채울지언정 첨가물을 분해하느라 유독가스가 엄청 많이 생기게 돼요. 자, 게다가 산소를 마셔서 에너지를 태우는 유산소 운동은 특성상 활성산소라고 하는 산소 찌꺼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러닝처럼 장거리를 장시간 달릴수록 체내 활성산소는 더 많이 생기고 그때그때 배출을 잘 하지 못하면 쌓이게 됩니다. 활성산소는 불안정해서 우리 몸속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세포를 공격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고 노화가 촉진되고 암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질환의 요인이 된다는 것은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운동으로 땀은 빼고 스트레스는 풀렸지만 몸속에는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는 만큼 이 산소 찌꺼기를 중화하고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해야만 만성염증과 노화로부터 멀어지고 또 러닝의 진가를 중장기적으로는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러닝 식단의 기본은 초가공식품을 최대한 배제한 자연식이기 때문에 저는 첨가물이 함유된 어떤 에너지바라든지 단백질 드링크류 같은 것은 피하는 편이에요. 대신 러닝 전에는 즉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탄수화물 섭취가 중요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고 에너지로 바로 전환할 수 있는 탄수화물을 자연식 중에서 골라서 먹는데요. 가장 좋은 것이 과일입니다.
바나나, 키위, 포도 같은 이런 과일에는 자체적으로 또 소화 효소도 들어가 있어서 소화에 큰 부담을 덜어주고요. 또 러닝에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줍니다. 다만 사과 같은 과일은요, 펙틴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촉진해서 좀 화장실을 가고 싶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러닝 전에 이런 과일은 피하는 게 좋겠고요. 과일을 제외한 또 다른 음식으로는 소화하기 쉽게끔 귀리를 눌러서 만든 오트밀도 러닝 전에 먹으면 좋은 고급 휘발유에 속해요. 그럼 러닝 후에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세 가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빠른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음식이 도움이 되고, 두 번째는 장시간의 운동이 불필요한 지방을 태워서 살을 빼는데도 좋지만 자칫 나의 소중한 근육이 빠지지 않도록 양질의 단백질을 꼭 보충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신체 사용으로 인해서 생긴 활성산소를 중화하기 위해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줘야 하는데요. 항산화 식품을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서 러닝만 계속하다 보면 피부에서부터 노화가 시작됩니다. 또 이 관절이나 근육, 인대 등 신체 모든 부분이 염증에 취약해질 수가 있는데, 러닝을 하면서 유독 족저근막염이라든지 관절염이 잘 생기는 사람은 달리는 자세나 운동화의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음식부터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러닝과 함께 자연식품으로 회복식을 잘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러닝 후 회복식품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만 추천을 드리자면요, 피스타치오입니다. 여러분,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아시죠? 요즘에 유행하는 이 두바이 초콜릿 속에 앙꼬가 되는 것이 바로 이 피스타치오인데, 견과류 중에 하나죠. 이거는 이제 제가 먹는 피스타치오인데, 기본적으로 피스타치오 같은 모든 이런 견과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타이트해진 근육을 이완하고 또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요. 그래서 염증을 다스리는 데도 좋은데, 견과류 중에서도 피스타치오를 추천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 단백질 합성을 할 때는 아미노산을 원료로 쓰는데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있어야만 단백질 합성이 돼요. 식물성 식재료 중에서는 필수 아미노산이 한두 개씩 부족한 것들이 대부분인데, 피스타치오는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함유된 완전 단백질이라는 것이 탁월한 장점입니다. 그래서 피스타치오 한 가지만 먹어도 단백질을 몸속에서 잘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아미노산 중에서도 BCAA라고 해서 류신, 아이소류신, 발린 이 세 가지로 구성된 아미노산으로 운동 후에 피로 회복과 또 근육 증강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BCAA 아미노산을 따로 보충제로 챙겨 먹기도 하는데요. 피스타치오의 BCAA 함량을 다른 식품들하고 한번 비교해서 살펴볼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다양한 식품들과 비교를 해놨는데 아몬드는 3.2, 현미는 0.5, 쇠고기 5.2, 브라질너트 2.5, 캐슈넛 3.4, 닭고기 5.6, 병아리콩 1.1, 달걀 2.6, 강낭콩 1.6, 렌틸콩 1.5, 땅콩 3.5, 피칸 1.3, 피스타치오 드디어 나왔어요. 4.0, 호두는 2.6입니다. 소고기와 닭고기보단 낫지만 우리가 동물성 식품을 먹게 되면 단백질만 섭취하는 게 아니라 동물성 지방도 같이 먹게 되니까 요거는 제외를 하고, 나머지 식품들 중에서는 함량이 피스타치오가 가장 높고 심지어 달걀보다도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스타치오를 추천하는 이유가요, 항산화 성분인데 여러분 피스타치오가 이 견과류 중에서 유일한 녹색 식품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속을 보면요, 녹색이죠. 또 이외에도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색깔을 띠는 식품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먹으면 건강해진다고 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인데, 견과류 중에서는 이 컬러풀한 피스타치오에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이 안에는 노란색을 띠면서 눈에도 좋은 성분이라고 알려져 있는 루테인, 지아잔틴 성분도 같이 들어있어서 특히 러닝을 실외에서 밖에서 뛰는 분들이 피스타치오를 먹는다면 눈보호 효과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피스타치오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자, 이건 여러분 볶은 피스타치오인데요. 그냥 볶은 거 구입하셔서 껍질 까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1일 섭취 권장량이 28g까지인데요. 그 이상 먹게 되면은 견과류가 칼로리가 높아서 과잉 섭취가 됩니다. 한 개수로 따지면 한 49개 정도? 자, 그치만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견과류도 같이 먹는다면 총 섭취량을 조절을 해야겠죠. 제가 즐겨 먹는 또 다른 방법은요, 지난번에 집에서 땅콩버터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었잖아요. 볶은 피스타치오를 갈아서 피스타치오 버터 혹은 피스타치오 잼을 만들어서 한 스푼씩 드셔도 너무 편하고 좋아요. 피스타치오 버터는 땅콩 버터보다 만드는데 좀 난이도가 있어서 직접 만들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설탕이나 나쁜 식용유 같은 첨가물은 안 넣고 견과류로만 만든 오리지널 피스타치오 버터를 구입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피스타치오 버터는 그냥 먹어도 되지만 피스타치오 스무디를 만들어서 러닝 후에 마시면요, 정말 꿀맛이에요. 스무디에 피스타치오 버터하고 오디로 궁합을 맞추면요, 항산화 효능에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오디는 그냥 냉동 오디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아보카도, 또 볶은 치아씨드 또 필요하고 또 두유 반컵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피스타치오 버터에 볶은 치아씨드를 두유와 함께 넣고 먼저 갈아주세요. 만약에 피스타치오 버터가 없다면 볶은 피스타치오 한 4분의 1컵을 두유와 먼저 갈아서 피스타치오 두유를 만든 다음에 여기에 이제 치아씨드 넣고 갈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냉동 오디 넣고요. 또 아보카도 넣고 갈아주면요, 러닝 후에 정신이 번쩍 나는 피스타치오 식치 스무디가 됩니다. 치아씨드는 피스타치오에 부족할 수 있는 오메가3 비율을 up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꼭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필요한 분들은 여기에다가 천연 꿀까지 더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겠죠. 피스타치오 드실 때 가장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피스타치오가 옻나무과에 속해서 혹시 옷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요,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은 처음에 소량만 먹어보고 괜찮으면 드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열이 많은 체질이 과잉 섭취하게 되면은 피부 트러블이 생기고 묽은 변을 보거나 구취 같은 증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견과류에는 기름이 풍부해서 산패되기가 쉽죠. 볶은 후에는 또 산패가 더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볶은 피스타치오를 드실 때에는 여러분이 항상 신선한지 혹은 쩐내가 나는지 확인을 하시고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러닝과 함께 회복과 염증을 다스릴 수 있는 음식으로 몸을 돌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러닝 전후에는 특히 자연식을 하는 것이 좋고, 또 러닝 후 식치 음식 중에 하나로 피스타치오를 추천해 드렸어요. 피스타치오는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서 체내의 단백질 합성이 잘 되게 하고 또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또 러닝으로 인해서 몸속에 쌓이는 활성산소를 배출하는 항산화 성분, 그리고 염증을 억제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또 긴장된 근육을 이완하는 마그네슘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러닝 후에 식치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자, 먹는 방법으로 피스타치오 스무디 소개해 드리면서 또 이와 함께 섭취 시에 제가 주의할 사항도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특히 러닝으로 꾸준히 운동하시는 분들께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올해도 정라레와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